이렇게 해서 그냥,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아, 아 뜨거. 잠시만. 가해 놨다, 야겠다. 와. 자, 한번 먹어, 먹어보겠, 아, 뜨거. 먹어보겠습니다. 키친타올로 중간에 걸 뺄까? 됐다. 좋아. 와. 와, 죽인다. 이거 가는 소리 봐봐요. 가마솥에 이거 먹는 건 처음이죠. 저도 한번 처음 한번 여기 먹어보고 싶더라고요.
형님 이거 쓰실래요?
아, 니가, 니, 니 편한, 나 이게 더 편해.
제가 이거.
와, 노릇노릇하게 이거 가네.
어우. 아, 냄새 슬슬 난다.
이거 줄까?
아, 예.
와, 냄새 좋아.
음.
먹은 데까지 먹어보자고.
두 개, 세 개 주세요.
나도 있어.
아, 두 개구나. 예.
손으로 돌리자, 이걸로.
예.
와, 이거 간다. 미쳤다. 맞지?
와.
소스는 준비, 데리야끼랑 여러분들 칠리 소스 준비했어요.
예.
밑에 있습니다.
예.
숯불로 구워도 되는데 가마솥도 한번 이렇게 가마솥이 더 땡기더라고요, 오늘은.
음.
야들야들하게 익어 간다.
와.
와, 요런 건 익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라. 맛보자.
아, 먼저 드시죠, 형님.
아,
음. 이런 거는 다 이렇게 한번.
아우, 뜨거워라.
어.
한번 먹어볼게요. 음,
음.
이게 여러분들 비린내가 샀는데, 인터넷으로 샀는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.
음.
요즘에 염통 가격이 여섯 개 이천 원인데 이게 만 오천 원, 오십 개 만 오천 원.
네. 어.
음.
저희가 해동만 했지 따로 뭐, 뭐 소주로 이렇게 비린내 잡거나 하진 않았는데 비린내 하나도 없네요.
어. 음. 뭐 인터넷에서 샀는데 괜찮은데 샀네.
와, 근데 나 여러분들 이렇게 먹어도 삼 킬로그램가 빠졌더라고요. 오늘 몸무게를 쟀는데.
어.
나 몇 달 전에 쟀을 때 백오십육인가 나왔는데 백오십삼 됐더라고요.
예. 음.
시골에서 이렇게 생활하면서도 요렇게 군것질 안 하고 맨날 먹을 때 먹고 이러니까 살이 빠지게 되네.
또 부지런히 또 움직이고, 음, 살이 빠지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개당 삼백 원 꼴. 음. 어.
맛은 있다.
음. 데리야끼 소스. 염통 먹방 중입니다. 음. 음.
가까이서 한번 싹 보여드려.
어?
아, 뜨거. 아, 야, 야, 이거 잠시만. 어. 긴급상황, 긴급상황.
메이데이.
레이디, 레이디. 조금 따끔하네. 근데 석쇠 부위로 먹는 맛이 있긴 한데 이거는 가마솥에 먹으니까 가마솥만의 맛도 있는 것 같아.
어. 음. 음.
안 그래?
예.
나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예.
딱 바짝 익혀갖고.
그러니까 고기 구이도 삼겹살 이런 것도 숯불이랑 가스불이 다르듯이 이것도 약간 석쇠랑 솥뚜껑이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 야. 음.
음. 음.
와, 이거 내가 아까 공들여서 했던 건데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.
예.
아, 원래 이거는 두 개씩 묵어줘야 돼. 원래 꼬치 막 이게 빨리 익으면 막 무야 돼. 두 개씩. 다 찍겠네. 노릇노릇하이 죽입니다. 됐다.
와.
백 개 끝. 자, 여러분들 백 개 끝. 어.
음.
와, 근데 어둠이 찾아오네, 이제.
아, 이제 해가 졌네요, 어느덧.
어, 해가 어둠이 찾아오네요. 좀 살짝 태우는데 이 맛으로도 먹어야지.
아, 맞죠.
음. 야, 우리 빨리 먹어야 되는데 염통 그냥 양념 넣어서 꼬챙이로 해버릴까?
네.
지금 너무 안 익는다. 여러분들 꼬챙이로 이제 뺄게요. 빼갖고 양념해갖고 구워 먹자 이제. 와, 냄새 좋다. 팍. 됐어.
음. 음.
됐다.
네.
다 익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이거 다 된 것 같아요.
그 조명통 살짝 가져올게요.
어. 와. 와. 음. 야, 먹어라, 먹어라.
음.
음. 음.
음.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고추나 이런 게 마늘이나 이런 거 같이 볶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다음에.
음, 저는 양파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.
어. 양파나 아니면 아쉽네요. 그게 좀 아쉽네.
음. 아, 이렇게 빼서 볶아 먹어도 맛있다.
아, 그러면 잘 아까 안 익었는데 볶아서 나중에 맛있네.
음. 어. 음. 약간 솥뚜껑의 장점이 이제 불 꺼도 계속 열기가 남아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어.
음.
왜 이래 강태를 많이 해? 강태, 아, 씨발야.
네.
이거 재료 뺀 거 맞나? 내 목에 걸린 거 같은데 그냥 삼켰는데.
많이 깔렸어요? 괜찮, 오.
어어어. 자, 여러분들, 오늘은 지금 조명이 왔다 갔다 하는 관계로 먹방 이거는 좀 이따가 끝나고 제가 먹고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잘 먹었어요. 오늘 또 고마워요.